나에게 가해하는 강박, 나에게 완벽함을 고집하는 집착. 내가 나에게 가해자이자 동시에 피해자인 것 알고 계시나요? 그대로인 게 못 미덥고 불만족스러워서 그래서 견딜 수 없는 무언가 뜯어고치고 새롭게 시작하고 이대로는 안 되겠는 불안한 마음. 모두 나를 위한 마음을 바로잡아 고치고픈 마음입니다. 이것들은 그대로 존재하게 놔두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저는 혼자 식사를 차려 먹을 때 배고플 때 먹는 불규칙한 식사를 하고 대충 빨리 먹자라는 주의라서 빠르고 쉬운 식사를 먹는 편입니다. 음식하는 시간이 귀찮고 허비한다 생각해서 그렇죠. 사랑하는 가족이 보면 속상하다라고 했어요. 제대로 차려서 귀하게 먹으라고 안타까워했어요. 하지만 나는 뭐 밥이야 매일 먹으니까 대충 먹을 수도 있지. 매번 어떻게 그렇게 차려 먹나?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머리로는 의식되지 못한 채 바쁘니까 라는 핑계를 댔지만 마음에서는 달랐다는 걸 알았습니다. 평소에 지인이나 주변에 가까운 사람이 하는 말을 귀담아 새겨들어야 한다는 걸 다시금 깨달았죠. 왜냐면 그렇게 먹어야 했던 내면의 이유는 내가 나를 소중하게 여기지 않는 자아가 있어서였습니다. 육체의 힘듦, 고통 따위는 무시하고 식사는 제쳐두고 이 일부터 완벽하게 하라. 그렇게 지시하고 감시하는 자아가 있었어요. 나에게 식사로 투자하는 시간조차 아까웠던 겁니다. 왜냐하면 나는 무가치하고 쓸모없으니까 하찮게 대해도 되는 관념이 있었던 겁니다. 육체의 피곤함을 무시하면서까지요. 그래서 밥도 눈치 보고 먹고 허겁지겁 먹고 빨리 일해야 하고 빨리 뭔가를 끝내야 하고 그래도 쉴 수 없고 이것을 하면서 저것을 고민하는 쉴 수 없는 자아. 그래서 늘 피곤한, 쉬어도 쉬어도 어딘가 고단한 삶. 무능 자체라고 여긴 내 자아가 나를 가치 없고 하찮게 여기기 때문에 나에게 귀하게 시간을 들여 무언가를 준비한다는 건 가당치 않은 일이었던 거죠.
그 사실을 알고 나니 너무 아파서, 정말 슬퍼서 얼마나 울었는지 모릅니다. 유능해야 한다고, 그래야 나는 쓸모 있다고, 무능한 너는 쓸모 없다고 가해하는 자아가 있었던 거죠. 그 바탕에는 안 그러면 버려지고 미움받을 거라는 두려움도 깨달았죠. 그 자아를 조용히 만나 느껴봤습니다. 아무도 눈치 주지 않는데 스스로 올가낸 눈치 감옥에서 숨죽여서 옹그리고 있던 그 마음 옆에 앉아 조급함, 답답함, 감시받듯 의식하며 눈치 보며 기죽어 있던 마음 모두 충분히 되새기며 받아들이려 했습니다. 얼마나 답답하고 도망치고 싶었을까? 얼마나 휴식 같은 편안함을 갈구했을까? 안쓰럽고 불편하고 슬프고 막막한 마음이 너무 아파서 한숨과 눈물이 계속 났습니다. 그리고 그 반대 가해자의 마음 또한 느껴주었습니다. 열등한 나를 못마땅하게 여겼던 이유는 그렇게 되면 남들한테 버림받고 수치당하니까, 그건 아픈 거니까, 그걸 안 당하려면 잘하고 또 잘해야 해. 그렇게 나에게 악인 역할을 할 수밖에 없던 그런 슬픈 마음에도 천천히 깊게 옆에 머물러 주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되는 한 머물러 주세요. 피해 에고에게도 가해 에고에게도 이해해 주세요. 여태 이해 못해서 미안하다고 끌어안아 주세요. 저는 열등한 에고를 정말 싫어했습니다. 삭제하고 싶고 이대로는 안 될 것 같고 이대로라면 정말 사라질 것 같은 두려움, 죽음과도 같은 공포, 그 모든 느낌을 다 느꼈어요. 그렇게 한참 느껴주고 나니 편안하고 안정된 느낌이 들어 미소 지었습니다. 그렇게 울다가 웃는 느낌 아세요? 아마 마음 공부하시는 분들은 자주 있는 경험이 아닐까 싶은데요. 그렇게 한참 억눌렀던 감정들을 보고 나니 그 뒤에 식사할 때나 어떤 일을 마무리 지을 때 보다 완벽하게 끝내려고 하는 노동 강도의 집착이 줄어들었습니다.
정리정돈이나 일이 내 맘대로 안 되면 밤이라도 새우는 스타일이었거든요. 자다가도 뭔가 틀어지거나 해야 할 일이 있으면 꼭 마무리를 지어야 잠들 수 있었던 그 강박증. 그것을 한결 놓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했던 이유, 나는 열등해. 쓸모없지 않으려면 이거라도 열심히 해야 해. 완벽해야 해. 그래야 인정받지. 그래야 버림당하지 않아. 그렇게 재촉하는 자아의 생각인 걸 이제는 완전히 깨달았던 거죠. 무능하면 버림받거나 미움받거나 욕을 먹거나 혹은 반대로 무능해서 오히려 사랑받을 수도 있고 도움받을 수도 있는 두 가지의 생각 혹은 그 외에 더 모든 생각을 할 수 있었는데 나는 오로지 유능은 사랑, 무능은 버림, 두려움 이런 공식처럼 깊게 새겨진 아픔 덕에 한쪽 생각으로만 굳어진 나의 마음의 자아가 있다는 걸 알았습니다. 이 생각을 충분히 음미하고 사유하고 머물며 그렇게 보내야 했던 과거의 아픈 시간들 또한 소환해서 슬퍼하고 느껴주었습니다. 그러고 보니 결과만 보며 잣대를 들이밀던 생각들이 과정의 즐거움을 느긋하게 즐기고 나를 압박하지도 나를 몰아붙이지도 않으며 못하면 아, 내가 이것밖에 안 되네. 다음에 더 해보지 뭐. 뭐 안 되면 안 되는 거지. 이대로도 괜찮은데? 나름 수고했다. 잘했다 나 자신. 이런 식의 만족감이 들면서 편안하고 자연스러움을 느꼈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될 때까지, 피곤에 지쳐 맘에 드는 완성까지 그렇게 애썼을 거예요. 맘에 안 들어도 몸이 너무 피곤해서 쓰러질 때까지요. 이것이 가장 큰 변화입니다. 불만족인데 만족을 느껴요. 불만족인데 불편한데 어떻게 그것이 편하게 느껴지는지 예전엔 전혀 알 수 없던 아이러니가 생깁니다. 그 자체의 만족감으로 오는 정말 절대 알 수 없었던 자유. 못해도, 안 해도, 나빠도, 미완이어도 되는구나. 거기서 편안해지는 안정감이 있구나.
이게 무슨 말인고 하니 예전엔 완벽하게 이행해 보였어도 마음으론 채워지지 않는 불만족의 느낌이 있었는데 지금은 오히려 현실은 완벽하지 않은데도 미완인데도 그런데도 만족감이 생기는 신기한 경험인 것입니다. 난 최선을 다했고 즐겼어. 1등이나 최상이 아니어도 괜찮은 거였잖아. 이미 과정을 안 것만 해도 재밌네. 이렇게 새로움에 즐거움을 찾았습니다. 과정, 도전, 그리고 나의 최선의 인정, 남과 비교하지 않음. 다 어디서 들어봄직한 말입니다. 하지만 내가 직접 체험과 체득한 나만의 느낌과 나만의 생각은 그 깊이가 다르죠. 그것이 딱 와닿고 내 것이 된 느낌, 충만함, 자연스러움, 편안함, 안정감이었습니다. 그럼 정말 삶의 변화가 어떤지 아세요? 감시하고 통제하고 기준 미달이면 가차없이 육체와 정신을 혹사시켰던 그런 감옥 아닌 감옥에서 나온 평화와 자유를 맛봅니다. 진짜 쇼생크 탈출이에요. 이것이 참 편한 자유구나. 이렇게 좋은 걸 지금 느꼈다고? 이렇게 억울했다가도 이제라도 알아서 다행이다 라고 또 치환이 됩니다. 밥을 먹을 때마다, 식사 준비를 할 때마다 이제는 느긋하게도 먹고 빨리도 먹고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먹어요. 그리고 준비해요. 중요한 것은 그때의 과정에 온전히 집중해서 이게 끝나고 뭐 해야지? 이런 강박이나 부담 없이 그 자체에 몰입하는 즐거움. 그것이 나를 편안하고 즐겁게 합니다. 그것만으로도 나는 갑갑한 갑옷을 벗은 느낌이었어요. 답답한 곳에 투명 감옥을 벗어난 느낌이었어요. 재밌죠? 재밌지 않나요? 이렇게 자신을 알아가는 것은 지상 최대 재미이자 두려움이자 쇼입니다. 이런 재미를, 이런 박진감 넘치는 쇼를 당신도 하루빨리 알아가길 바래요. 강박과 집착을 경험한 그만큼의 자유도 분명히 느끼실 겁니다. 감사합니다.